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우엉조림을 해보려고 우엉을 하나 사가지고 왔거든요. 우엉은 1월부터 3월까지가 제철이라고 합니다. 아눌린이란 성분이 풍부해가지고 이게 신장 기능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자, 제철인 또 밑반찬으로 아주 딱 좋은 우엉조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너무 커서 반으로 잘라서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엉조림에는 좀 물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다시물을 넣어줄 거예요. 물은 종이컵으로 2컵에 다시마를 이렇게 잘라서 물에 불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엉을 썰어 가지고 담가 놓을 물을 미리 준비해 놓으세요. 이건 그냥 수돗물이에요. 우엉을 깨끗이 이렇게 씻어 왔는데, 자, 얘를 껍질을 벗겨야 되잖아요. 껍질은 이렇게 그냥 칼 등으로 이렇게 쓱쓱 긁어주면 잘 벗겨져요. 이 우엉의 껍질도 영양이 아주 많다고 그래요. 자, 지금 이렇게 긁어졌거든요. 자, 깨끗이 물로 씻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엉을 깨끗이 씻어왔어요. 근데 여기 앞부분은 이게 딱딱하니까 이건 잘라서 버려야 됩니다. 잘라주고, 자, 썰기 좋게 가운데를 우선 갈라주고, 이걸 채 써는 사람들도 많은데 저는 채보다 이게 젓가락으로 건져 먹기가 좋아서 이렇게 반으로 갈라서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 잘라주는 게 좋더라고요. 자, 이게 우엉은 바로 쓸어 놓으면 색깔이 변해요. 바로 물속에 넣어놔야 돼요. 변하지 않게. 지금 다 이렇게 쓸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10분간만 물에 담궈서 이 우엉에 있는 아린 맛을 좀 빼줄 거예요. 이렇게 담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우엉이 지금 10분간 물에서 이렇게 아린 맛을 좀 빼줬어요. 자, 이쪽으로 건져내서 자, 한번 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한번 씻어가지고 그래서 자, 물기를 쭉 빼주도록 할게요. 이게 한 개인데도 양이 꽤 많네요.
자, 이렇게 물기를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엉을 졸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엉을 볶아줄 건데요. 자, 물기를 뺀 우엉을 넣어주고요. 자, 여기에 식용유 한 큰술, 식용유 한 큰술과 자, 들기름을 한 큰술을 같이 넣어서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센 불로 볶아줍니다. 자, 한 2, 3분 볶아줄 거예요. 우엉은 이렇게 밑반찬으로 해놓고 냉장고에 들어갔다 나와도 맛이 변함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우엉이 또 많이 나오고 지금 값도 아주 싸더라고요. 이럴 때 이렇게 사서 볶아서 놔두면 밑반찬으로 아주 딱 제맛입니다. 이렇게 볶다 보면 이제 우엉이 조금 부드러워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다 된 거거든요. 자, 여기에 아까 다시물 우려낸 거 있죠? 자, 얘를 한 컵만 붓겠습니다. 자, 한 컵을 붓고요. 자, 여기에 간장 3큰술입니다. 이거는 물엿 2큰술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아까 다시마 불려놨던 애들도 여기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우니까 여기서 같이 졸여도 맛있어요. 자, 뚜껑을 닫아서 지금부터 중불에서 한 5분 정도 졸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끓은 지 5분이 됐거든요. 지금부터는 자, 센 불로 물이 없이 바짝 졸여줘야 돼요. 센 불입니다. 우엉조림은 윤기가 반질반질하게 나야 돼요. 자, 지금 보면 이렇게 바닥에 물기가 없죠. 이 정도까지 졸여줘야 됩니다. 자, 불을 좀 줄이고 물엿을 한 큰술만 넣습니다. 자, 물엿을 넣으면 또 물이 생겨요. 그럼 다시 또 한번 바짝 졸여줍니다. 지금 현재 중불입니다. 또 여기에 자, 들기름 한 큰술을 넣고 졸여주고요. 지금 약한 불입니다. 자, 이제 다 됐어요. 윤기가 반질반질하게 나죠? 여기에 마지막으로 통깨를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다 됐습니다.